먹는 걸로 예뻐질 수 있죠. 코스트코 저속노화 꿀템 여섯 가지 소개할게요. 먼저 미니 브리치즈인데요. 개별 포장되어 있어 두고두고 먹기 좋아요. 아침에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진짜 맛있어서 추천드려요. 코스트코 가면 과일은 꼭 사세요. 싱싱하고 맛도 좋거든요. 가성비가 진짜 짱이에요. 저는 토마토랑 키위는 꼭 사요. 특히 골드 키위 꼭 사는데 키위는 꼭 껍질채 드세요. 껍질에 강력한 항산화 및 항암 성분인 케르세틴이 훨씬 많이 들어있거든요. 쉐이크 분말 출출할 때 자주 먹어요. 근데 대부분의 쉐이크 분말에 다량의 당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성분 보고 고른 국산 서리태 쉐이크 추천드려요. 코스트코 연어는 워낙 유명하죠? 꼭 사서 스테이크 해드세요. 양념에 재워두고 그때그때 구워서 먹으면 일주일 정도 먹을 수 있어요. 가니쉬로 양배추 곁들이면 더 맛있답니다. 발연점이 높아 굽거나 볶을 때 사용하면 좋은 아보카도 오일도 가성비 진짜 좋아요.
품절인가 봐, 없어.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트코 제품은 바로 견과류입니다.
견과류가 지금 품절인가요?
하루 견과인데 양이 진짜 많고 내용물 구성도 진짜 실해요.
그래, 이거 나는 이거만한 게 없어.
출출할 때 먹으면 다른 간식 생각 안 나서 애정합니다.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